원래 프레이야는 바니르 신족 출신이었어요. 바니르 신족은 자연과 풍요를 다스리는 신들이었죠. 그리고 프레이야는 바나헤임이라는 곳에서 살고 있었답니다. 바나헤임은 바니르 신족의 고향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에시르 신족과 바니르 신족 사이에 큰 전쟁이 발생했어요. 전쟁이 끝나고 두 신족이 화해를 하면서 서로의 지도자를 교환하는 일이 벌어졌죠. 그 과정에서 프레이야와 그녀의 아버지 뇨르드는 아스가르드로 가게 되었어요. 아스가르드에 도착한 프레이야는 모든 이들에게 사랑받는 존재가 됩니다. 에시르 신들은 그녀에게 세스룸니르라는 화려한 궁전을 주고 아름다움의 여신으로 떠받들었죠. 하지만 프레이야의 마음 한구석은 항상 허전했어요. 왜냐하면 프레이야에게는 하나의 큰 취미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보석 수집이었거든요. 프레이야는 보석을 너무나도 사랑했어요. 아스가르드에 있는 거의 모든 보석을 다 모았을 정도였죠. 그러던 어느 날 프레이야는 난쟁이들이 아주 뛰어난 보석깎기와 장신구 만들기에 능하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프레이야는 난쟁이들을 찾아가고 싶어 몸이 근질근질했어요. 다른 신들이 찾아가기 전에 내가 먼저 그들을 찾아가야 해. 프레이야는 이렇게 결심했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사실이 다른 신들에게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도 있었어요. 이미 보석을 너무 좋아한다는 소문이 파다했는데 난쟁이까지 찾아간다면 흉을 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심지어 오딘까지도 이 사실을 알게 될지도 몰랐죠. 하지만 프레이야는 결국 대담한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 조금 있다가 신들이 잠들면 그때 가자. 어느 새벽 신들의 왕국 아스가르드는 조용하고 평화로웠어요. 모든 신들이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우리의 아름다움의 여신 프레이야는 한 가지 계획을 실행에 옮겼어요. 호호, 성공이야. 아무도 모르게 빠져나왔어. 프레이야는 혼자서 몰래 아스가르드를 빠져나왔다며 신이 나 있었어요. 그녀의 발걸음은 마치 날아갈 듯 가벼웠죠. 하지만 어둠 속에서 프레이야를 몰래 뒤쫓는 한 그림자가 있었어요. 바로 장난꾸러기 신 로키였죠. 잠 못 이루고 산책하던 로키는 프레이야가 혼자서 몰래 외출하는 모습을 보고 궁금증이 생겨 그녀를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프레이야는 무지개다리 비프로스트를 건너 미드가르드로 향했어요. 미드가르드의 하얀 눈을 보며 프레이야는 가슴이 확 트이는 것을 느꼈죠. 이제야 사는 것 같아. 새로운 보석을 발견할 생각에 가슴이 뛰어. 그녀는 새로운 보석을 찾기 위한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프레이야는 드넓은 벌판을 지나 얼어붙은 강을 건너고 얼음 절벽을 기어오르며 그녀의 목표를 향해 나아갔어요. 커다란 바위 사이의 작은 틈을 통해 어렵게 들어가면서 몸 여기저기에 상처를 입었지만 새로운 보석을 얻을 생각에 그 아픔조차 잊었죠. 그리고 마침내 프레이야는 길 끝에 있는 작은 동굴에 도착했어요. 동굴 안으로 들어서자 망치 소리가 저 멀리서 들려왔어요. 프레이야의 가슴은 또 한 번 뛰기 시작했죠. 그녀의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니까요.
로키도 조심스레 프레이야를 따라 동굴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녀가 발견한 것은 바로 숨겨진 대장간과 그곳에서 열심히 일하는 4명의 난쟁이였어요. 그들은 프레이야가 들어서자 마치 큰 일을 해낸 듯 땀을 훔치며 인사를 했답니다. 여신님이 여긴 웬일이세요? 난쟁이들이 물었지만 프레이야의 눈은 이미 다른 곳에 머물고 있었어요. 그녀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난쟁이들이 만들고 있는 환상적인 목걸이였죠. 황금으로 만들어진 그 목걸이에는 꽃, 새, 나비 등이 섬세하게 새겨져 있었어요. 세상에, 이건 정말 놀라워. 내가 찾던 바로 그 목걸이야. 프레이야는 마음속으로 감탄했어요. 난쟁이 형제인 알프리그, 느발린, 베를링, 그리고 그레르는 프레이야의 옆으로 쪼르르 달려왔어요. 가까이에서 프레이야를 본 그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죠. 눈이 부셔! 한 난쟁이가 외쳤어요. 솔직히 이 정도로 아름다울 줄은 몰랐어. 아스가르드의 남자 신들이 모두 프레이야에게 반했다는 게 이제야 이해가 가네. 또 다른 난쟁이가 말했어요. 난쟁이들은 프레이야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 자신들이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조차 잊어버렸어요. 아스가르드에 사는 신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매일 이런 아름다운 여신을 볼 수 있으니 말이에요. 이대로 시간이 멈춰버렸으면. 한 난쟁이가 소망했죠. 프레이야가 그 환상적인 목걸이를 가리키며 저 목걸이는 누구 거야? 라고 물었어요. 난쟁이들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왜 그러시죠? 하고 물었죠. 프레이야의 대답은 간단했어요. 저 목걸이를 사고 싶어. 난쟁이들 사이에서는 잠깐의 침묵이 흘렀어요. 그들은 그 목걸이를 팔려고 만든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의 여신은 포기할 줄 몰랐죠. 난 저 목걸이를 꼭 가질 거야. 저 목걸이 때문에 아스가르드에서 여기까지 왔어. 그러니 저 목걸이를 내게 줘. 뭐든 너희가 원하는 걸 줄게. 프레이야의 말은 거의 명령처럼 들렸어요. 하지만 난쟁이들은 쉽게 굴복하지 않았어요. 목걸이는 안 팝니다. 일을 해야 하니 그만 돌아가세요. 그들이 퉁명스럽게 말했죠. 프레이야는 어린아이처럼 떼를 썼어요. 팔 때까지 여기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을 거야. 난쟁이들도 이제 강하게 말했어요. 신이면 다입니까? 허락도 없이 남의 집에 찾아와서 왜 함부로 남의 물건을 팔라고 떼를 쓰는 겁니까? 하지만 프레이야는 포기하지 않았죠. 제발, 저 목걸이는 나에게 양보해. 뭐든 말만 해. 금이든 은이든 달라는 건 다 줄게. 잘 모르시나 본데 금은 우리도 많아요. 프레이야의 목걸이에 대한 열망은 여기서 더욱 불타올랐어요. 프레이야가 목걸이를 팔라고 계속해서 애원하자 난쟁이들은 한쪽 구석에서 의논을 하기 시작했어요. 프레이야의 눈동자는 희망으로 반짝이고 있었죠. 그러나 난쟁이들이 돌아와 한 말은 그 목걸이는 팔 수 없습니다. 그만 돌아가세요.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프레이야가 계속해서 부탁하자 난쟁이들은 조금의 여지를 남겼죠. 그 목걸이는 우리 모두의 것이라서 한 명이라도 반대하면 팔 수가 없다니까요. 그 말에 이어 우리들이 갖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이 순간에 프레이야는 기대에 찬 눈빛으로 난쟁이들을 쳐다봐요. 그때 난쟁이 중 하나가 말하죠. 우리가 원하는 건 바로 당신, 프레이야예요. 난쟁이의 말에 프레이야는 기가 막혔죠. 난쟁이들은 프레이야가 자신들과 하룻밤씩 보내면 그 목걸이를 주겠다고 제안했어요. 프레이야는 잠시 고민했어요. 난쟁이들을 한번 둘러봤죠. 얼굴은 못생겼고 코는 딸기코에 눈은 사팔뜨기, 여드름투성이. 정말 보기에도 무서운 광경이었어요. 하지만 프레이야의 마음속에는 그 목걸이를 얻고자 하는 열망이 더 컸죠. 그래, 딱 나흘이야. 까짓 거 나흘 동안 죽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못할 게 뭐야. 그렇게 프레이야는 결심했어요. 좋아. 그렇게 하자. 난쟁이들은 기뻐서 펄쩍펄쩍 뛰었고 구석에 숨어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로키는 놀라서 딸꾹질을 해댔죠. 약속대로 프레이야는 난쟁이 형제들과의 약속을 지켰어요. 그리고 그 황금 목걸이를 얻었죠. 동굴을 나온 프레이야는 손에 든 그 황금 목걸이를 보며 활짝 웃었어요. 난쟁이들과 같이 잔 나흘은 정말 지옥 같았어. 하지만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보석을 얻었으니 괜찮아. 프레이야를 뒤따라가서 프레이야가 어떤 짓을 했는지 똑똑히 보고 온 로키는 아스가르드에 도착하자마자 오딘을 찾아갔어요. 오딘은 그의 늑대들과 까마귀들과 함께 발라스칼프에 앉아 있었어요. 로키는 능글맞게 웃으며 오딘에게 다가가 별일 없으시죠? 라고 물었어요. 오딘은 그런데 네가 여긴 웬일이냐? 라고 물었죠. 로키는 이야기를 빙빙 돌리면서 오딘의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이제 그 여자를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여자라니? 오딘은 답답해하며 물었죠. 여기서 그 여자는 바로 프레이야였어요. 로키는 오딘에게 프레이야가 아스가르드를 몰래 빠져나가 난쟁이 형제들과 밤을 보내고 왔다는 소식을 전했어요. 오딘은 이 소식에 크게 놀라며 그만! 입 닥쳐! 라고 소리쳤죠. 오딘은 여자를 좋아하는 신으로 아내 프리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여자들을 만나곤 했어요. 프레이야에 대해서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죠. 로키는 오딘에게 프레이야가 보석에 눈이 멀어 황금 목걸이를 얻으려고 오딘을 배신했다고 말했어요. 오딘은 로키의 말에 화를 내면서도 내 녀석은 정말 어쩔 수가 없구나. 이제는 프레이야와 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온갖 못된 말을 다 늘어놓다니. 난 프레이야를 믿는다.
프레이야는 절대로 그럴 애가 아니다. 라고 반박했죠. 오딘은 프레이야를 믿음으로써 그녀의 순수성을 지키려고 했고 로키는 상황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고자 했어요. 오딘은 결국 로키에게 가서 황금 목걸이를 가져오너라. 그러면 내 말을 믿으마. 라고 명령했어요. 로키는 당황해하며 얼마나 힘들게 얻은 목걸이인데 프레이야가 선뜻 그걸 내놓을 것 같나요? 저더러 도둑질하라는 건 아니죠? 라고 반문했죠. 오딘이 아무 말도 하지 않자 로키가 투덜거렸죠. 프레이야의 궁전인 세스룸니르가 얼마나 튼튼한지 잘 아시잖아요. 프레이야가 열어주지 않으면 아무도 프레이야의 궁전에 들어갈 수 없다고요. 오딘은 더 이상 말하기 싫다는 듯 딱 잘라 말했어요. 황금 목걸이를 가져오든지 아니면 프레이야를 모욕한 죄로 죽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라. 오딘의 얼굴은 질투로 빨개져 있었어요. 로키는 오딘의 화난 모습을 보고 이크, 무서워. 단단히 화가 났어. 저럴 땐 꼭 악마 같다니까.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로키는 조용히 자기 궁전으로 돌아갔죠. 그날 밤 로키는 프레이야의 궁전을 찾아갔어요. 생각해보면 내 팔자도 정말 기막혀. 시프의 머리카락을 잘랐다가 송곳으로 입술까지 뚫렸는데 아직도 겪어야 할 시련이 남아있다니. 로키는 자신의 운명을 한탄했어요. 하지만 오딘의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었죠. 로키는 변신의 천재였어요. 그래서 그는 벌로 변신해서 프레이야의 궁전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세스룸니르는 정말로 튼튼해서 비집고 들어갈 만한 조그만 틈조차 찾기 어려웠어요. 이런 게 바로 개미새끼 하나 들어갈 틈이 없다는 거로군. 하지만 로키는 포기하지 않고 결국 지붕 한쪽 끝에 있는 바늘구멍만 한 틈을 발견하고 그 안으로 들어갔죠. 궁전 안으로 들어간 로키는 먼저 주변을 살피면서 모든 하인들이 잠든 것을 확인했어요. 됐어. 모두 다 잠든 게 분명해. 그는 자신만만해했죠. 그 다음 로키는 프레이야의 침실로 조심스럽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황금 목걸이를 건 채 깊은 잠에 빠진 프레이야를 발견했어요. 로키는 프레이야를 깨우지 않기 위해 빈대로 변신하기로 결심했죠. 프레이야가 깰지도 모르니까 빈대로 변신하는 게 좋겠어. 빈대가 된 로키는 프레이야를 사정없이 쏘았어요. 프레이야는 잠시 몸을 뒤척이다가 다시 잠이 들었죠. 이 순간을 이용해 로키는 목걸이를 훔쳐냈어요. 히히, 성공이야. 이제 이걸 오딘에게 갖다 주기만 하면 돼. 로키는 밤새도록 고생한 생각에 만족하며 황금 목걸이를 오딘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그리고 아침이 밝았어요. 목걸이야, 안녕. 밤새 잘 잤니? 널 구하려고 고생한 생각을 하면. 프레이야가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손을 뻗어 목걸이를 찾았지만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어요. 내 목걸이가 없어졌어. 프레이야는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목이 텅 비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죠.
프레이야는 바로 조사에 착수했어요. 하인들을 불러 침실 구석구석을 뒤지게 했지만 목걸이는 어디에도 없었어요. 도둑이 들어온 것 같다. 도둑이 들어온 흔적이 있는지 살펴라. 프레이야는 목소리를 높였죠. 하인들은 조사 끝에 대문이 열린 흔적을 발견했어요. 누군가 안에서 대문을 열고 밖으로 나간 것 같습니다. 프레이야는 이 소식을 듣고 곧바로 로키를 의심했어요. 뭐라고? 맞다. 이런 짓을 할 놈은 로키뿐이야. 하지만 잠시 후 프레이야는 무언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로키가 혼자 이런 일을 벌일 리가 없다고 생각했죠. 잠깐만. 로키 혼자 이 짓을 하지는 않았을 거야. 그리고 프레이야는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어요. 오딘이 로키에게 이 일을 시킨 것이라고. 그래, 오딘이 시킨 거야. 프레이야는 오딘의 궁전으로 달려가서 오딘에게 직접 물었어요. 당신이 로키에게 시켰죠? 프레이야는 분노와 절박함이 섞인 목소리로 외쳤어요. 당신이 로키에게 내 황금 목걸이를 가지고 오라고 했죠? 내놔요. 그 황금 목걸이는 내 거예요. 오딘은 프레이야의 비난에 시치미를 뗐지만 프레이야는 더욱 목소리를 높였어요. 오딘은 차갑게 프레이야를 쏘아보며 누가 정말 부끄러운 짓을 했는지 한번 따져볼까? 라며 프레이야를 비판했죠. 오딘의 말에 프레이야는 결국 눈물을 흘리며 오딘에게 간절히 목걸이를 달라고 애원했어요. 이 순간 프레이야의 눈물이 황금빛으로 떨어졌어요. 오딘은 양손으로 프레이야의 얼굴을 붙잡아 자기를 쳐다보게 하고 말해요. 그 목걸이는 돌려줄 수 없어. 왜요? 그건 내 거잖아요. 내가 정말 그 목걸이를 되찾고 싶다면 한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해. 오딘은 프레이야에게 그녀의 황금 목걸이를 되찾고 싶다면 미드가르드, 즉 인간 세상에서 전쟁을 부추기는 일을 해야 한다고 제안했어요. 마법을 써서 사람들 마음속에 미움이 생겨나게 해. 전쟁이 일어나도록 부추기란 말이야. 프레이야는 처음에는 오딘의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곧 그 의미를 깨달았죠. 오딘의 계획은 신들과 거인족 사이의 전쟁을 대비하는 것이었어요. 그는 인간 세상에서 전쟁이 자주 일어나면 전사들이 많이 생겨 자신의 편으로 올 수 있다고 설명했죠. 인간 세상에서 전쟁이 자주 일어날수록 내게는 전사들이 많이 생기는 거야. 오딘은 프레이야에게 왕 두 사람을 골라 서로를 죽도록 미워하게 만들고 그들이 군사들을 이끌고 전쟁을 하게 하라고 지시했어요. 그것만 하면 되나요? 프레이야가 물었죠. 하지만 오딘의 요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그런 다음 전쟁에서 죽은 군사들에게 내가 가진 마법의 힘으로 생명을 불어넣어줘. 그 군사들이 또다시 전쟁터로 달려가게 해. 군사들을 전쟁광으로 만들라고. 사람들이 전쟁을 원하든 원하지 않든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게 해야 해. 프레이야는 이 생각에 온몸이 떨렸어요. 전쟁터로 달려가는 온몸에 피가 묻은 군사들을 상상하며 오딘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깨달았죠. 하지만 그녀는 황금 목걸이를 되찾아야 한다는 절박함에 그렇게 할게요.
제 목걸이를 돌려주세요. 라고 결심했어요. 오딘은 그녀의 결정에 황금 목걸이를 돌려주었고 그 순간부터 세상은 변했어요. 사람들은 서로를 미워하고 끊임없이 전쟁을 일으켰죠. 이 모든 것은 황금에 눈이 먼 프레이야의 마법 때문이었어요. 오딘은 프레이야의 도움으로 전쟁에서 죽은 군사들을 아스가르드로 끌어올려 자신의 전사로 삼았어요.